사디카! 안녕하세요. 시원스쿨 태국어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쭈쌤 박주혜입니다. 어릴 때 외국인 노동자를 대상으로 의료봉사를 하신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언어 소통의 한계를 느끼고 태국어 통번역학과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 쉽지 않은 언어이다 보니 처음부터 잘하지는 못했습니다. 하지만 부라파 대학교와 탐마삿 대학교로 교환학생을 다녀온 후 태국의 매력에 푹 빠져서 저만의 학습법을 만들어 공부하다 보니 사 점 오의 학점으로 졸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부라파 대학교에서 교환학생을 할 때의 일인데요. 부라파 대학교는 바닷가에 위치해 있어 매일 밤 저녁을 먹고 바닷가를 산책했습니다. 어느 날 노을이 지고 있는 바닷가를 노래를 들으며 달리는데 마치 청춘 영화의 한 장면같이 느껴졌고 문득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말 빛나는 추억을 만들어준 곳이고 언제든 태국을 떠올리면 그때의 청춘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. 단순히 글자를 배우는 것만으로 언어 실력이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문화를 전반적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공부를 해야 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저는 언어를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태국으로 인도하는 길잡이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. 같은 마음, 같은 목표를 함께 가지고 나아가는 수업을 하고 싶고 그것이 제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태국어 너무 어려우시죠, 여러분? 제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친구와 만난다는 느낌으로 재미있게 배워보시면 어떨까요? 그럼 강의실에서 만나요. See you!